안녕하세요. 임성욱의 이상형 월드컵 개그우먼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앙증맞은 이예림 대 조신한 박소라.
아, 앞에 이렇게 뭐가 붙는 느낌으로. 앙증맞은 예림 선배랑 조신한 우리 소라형. 앙증맞은 이예림.
후배가 된 유리멘탈 대 고운 말만 하는 장하나.
<laughs> 아, 후배가 된 고유리 선배랑 고운 말만 쓰는 하나 선배, 고운 말만 쓰는 장하나.
텐션 낮은 김진주 대 타락한 이정인.
<laughs> 어, 그 귀엽고 착한 정인이가 어른이 됐다. 타락한 이정인.
처음 만난 최일영 대 순수한 박은영.
순수한 박은영은 알겠는데, 아, 처음 만난 게 이제 동기가 아닌 오늘 처음 본, 아, 아, 순수한 박은영.
그죠? 소개팅을 나갔는데 뭐 예를 들어서 최일영이 나왔다. 처음 만난 황정혜 대 단아한 김리나.
어, 오늘 처음 만난 황정혜.
자취 안 하는 이가은 대 로또 1등 된 랭구.
어, 자취 안 하는 가은이. 로또가 1등 되신 거죠?
그렇죠.
랭구.
되바라진 오나미 대 조용한 박소영.
되바라진 오나미 선배는 약간 상상은 되는데 조용한 박소영 선배요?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확실히 환타지네요, 이게. 예.
이상형이 될 수 있으니까 이상형.
이상형, 조용한 박소영.
자, 16강 마지막입니다.
네.
여자가 된 서남용 대 긴 생머리의 홍성현.
개그우먼 아니에요?
그렇죠. 여자가 된, 여자로서 만약에 그런 모습들.
아, 여자가. 그리고 생머리의 성현 선배, 여자가 된.
그렇죠.
<laughs> 이 고민을 하면 좀 이상해질 것 같은데 여자가 된 서남용.
앙증맞은 이예림 대 고운 말만 하는 장하나.
하, 좋은 말만 하는 장하나.
타락한 이정인 대 순수한 박은영.
순수한 박은영.
처음 만난 황정혜 대 로또 1등 된 랭구.
아, 처음 만나 정혜를 아무것도 모르는 정혜. 로또 1등이면 랭군으로 진짜 다 가진 건데. 미안하다 정혜야. 로또 1등 된 랭구.
조용한 박소영 대 여자가 된 서남용.
제가 여기서 남영 선배 선택하면 좀 이상해지는 거죠?
아니, 본인의 이상형이니까 뭐 누가 뭘 할 수 없습니다.
아,
그럼 서남용으로 갈까요?
조용한 박소영.
고운 말만 하는 장하나 대 순수한 박은영.
순수한 박은영.
나 로또 1등 된 랭구 대 조용한 박소영.
아, 다 가진 랭구 누나와 아, 소영 선배 이 조용한 모습을 한 번도 못 봤네. 조용한 박소영.
자, 그러면 대망의 결승입니다.
예?
순수한 박은영 대 조용한 박소영.
아, 올 것이었군요. 순수한 은영 선배 대 조용한 소영 선배. 일단 제가 지금까지 선배님들 보면서 한 번도 못 본 모습들이네요. 결정했습니다.
자, 임성욱의 개그우먼 이상형 월드컵 대망의 1위는?
조용한 박소영. 제가 조용한 소영 선배는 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소영 선배가 이상형으로 봤을 때는 최고.
그러면 오늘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에게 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좀 전해야 되지 않을까요?
일단 탈락하신 우리 개그우먼 선배 후배 동기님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고 컨텐츠로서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이제 1등을 하신 소영 선배, 그냥 소영 선배는 아니고 조용한 소영 선배에게 이 기쁨과 또 우승을 하신 이 영광을 제가 나중에 직접 만나게 되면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여보세요?
아니 선배님! 아, 혹시 전화 잠깐 가능하세요, 선배님?
왜, 뭔데?
1등을 하셔가지고.
어, 누구, 너, 뭐야, 남자들 몇 명이서 했어?
예, 선배님. 그래서 선배님 1등 하셔서, 예, 그래서
미쳤나봐, 얘. 야, 누구누구 있었는데? 거기, 장하나도 있었어?
장하나 선배도 있었고, 뭐, 은영서, 계셨,
아, 미쳤나봐, 진짜 얘. <laughs> 아, 진짜 그런 거 왜 해, 갑자기.
그래. 그래서 이거 끝내고 제가 전화를 다시 드릴게요, 선배님.
영상통화로 해!
아, 네, 선배님. 꼭 제가 전화 드릴게요, 선배님.
어?
네. 아, 소영 선배 1위. 조용한 소영 씨. 조용한이 붙는 거 맞죠?
그럼요.
예, 조용한 소영 씨 1위.